그거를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회사에 이렇게 밤늦게까지 나-, 남게 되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오늘은 혼자가 아닌, 어, 저희 직장 동료이자 저보다 형님뻘인 같이 사람하고 같이, 어, 사출을 하-, 늦게까지 하면서 그거를 잠깐은, 자, 그 이유는 먼저 번 제 영상에서 보시면은, 아, 터프가이의 생업편 사출이 있는데 그 영상이 조금 미흡하지 않나 싶어서 그걸 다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걸 참고를 하-, 하여 주시고요. 제 먼저 번 영상을 보시면은, 어, 제 영상이 좀 부족한 점이 많지 않, 않나 그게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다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직원분이 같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예, 게이트 자르고 있습니다.
아, 이 제품을 지금 사출을 완료한 거를 이렇게 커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디 들어간 제품이에요?
전자제품입니다.
하나하나 일일이 다 커팅을 해야 되고요. 이거는 지금 사출을 완료를 할 때 전자동으로 다 사출을 완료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일일이 손으로 빼기에는 수량이 워낙 많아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수량이 삼백 개입니다. 삼백 개. 많죠, 수량? 이렇게 사출은 한 번에 다 제품이 나오질 않고요. 여러 번을 해서 조건을 잡아야 됩니다. 제품이 완제품이 나올 때까지는 상당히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그 시간이, 어, 적게는 한 이십 번에서 삼십 번 그 정도는 찍어야 완제품이 나오고요. 안 나올 때는 또 이런 다른 뭐 과정을 또 거쳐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제품이 제대로 잘 안 나오고 잘 안 되다 보니 이렇게 부, 불을 가해서 재료가 잘 녹도록 한 다음에 다시 사출을 재사출을 해주는 경우입니다. 잘 좀 찍어봐요. 이렇게 제품이 나오면은 다시 커팅을 해주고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굳이 포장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지퍼백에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밤늦게까지 일을 하는 경우는 수량이 많다든가 아니면은 금형 벌수가 많아서 여러 번, 여러 번 할 경우는 이렇게 늦게까지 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요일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뭘 끝나? 지금 녹음하고 있어. <laughs> 어휴, 시끄럽다. 야, 완전히 재-, 재료가 떡 돼버렸네 이거. 비상사태입니다. 비상사태. 재료가 떡 됐습니다. 재료 떡, 떡 됐어. 재료가 완전히 돌덩이처럼 굳어버렸습니다. 원래는 이 재료가 말랑말랑 해야 되는데 이거는 다 이렇게 굳어버렸습니다. 지금 이걸 다 빠야 됩니다. 지금.
재료가 이렇게 떡져 버려 가지고 이거를 다 빠야 됩니다. 이렇게 일일이. 그래야 사출하는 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떡져 있는 재료를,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온도가 높아서 재료의 특성상 난연인 재료 같은 경우는 온도가, 건조 온도가 높게 되면 이렇게 굳어버리거든요. 이 재료를 갖다가 저희 그 사출기 호퍼에다가 넣어가지고 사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로 된 이 재료가 사출기 호퍼 안에 들어가면서 으깨지거나 쪽으로다가 들어가줘야 되는데 거기에서는 부셔, 부셔줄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다 곱게 만들어 준 상태에서 사출기 호퍼에다 넣어줘야지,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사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아, 이거를 지금 이렇게 빠고 있습니다. 자, 다 빻고요. 재료포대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씨가 떴다고?
음, 아, 피씨 아니야, 에이비에스. 근데 이거 가지고 백 개가 나올려나 모르겠네. 자, 재료를 보셨고요. 그러면 조건을 원래 기존에 잡아놨던 조건을 사출기에 입력을 해서 사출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건표를 적어둔 거를 사출기에다가 입력을 한 겁니다. 요거를 그대로 사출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재료를 떡져 있는 재료를 가지고 와서 지금 호퍼 안에 넣, 넣었고요. 그 재료를 지금 퍼지를 시켜서 이제 사출 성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사출을 지금 시작을 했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모니터가 지금 저희가 찍으려는 제품의, 어, 사출 조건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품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품이 안 빠질 경우에는 ejector라는 요 여기로 가서 입력값을 더 치고 더 빼줘야 됩니다. 제품이 나올 수 있게끔. 자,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음, 제품이 제대로 안 나온 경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크랩으로 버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제품이 나왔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름도 많고요. 제품을, 어, 양품으로 쓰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기름을 좀 빼내고 양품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번 찍어야 되겠죠? 아니면 금을 불어낸다든가. 자, 그러면 제품을 한번 계속 연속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버리겠습니다. 어떤 특정한 제품을 찍는다든가 아니면 어떤 아이템 종류를 찍었을 때, 어, 그거에 맞는 금형을 제작을 하고 그거에 맞는 사출을 해줘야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일본에 들어가는 빠친코 제품입니다. 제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이 나왔고요. 이 제품을 이렇게 놓고 포장을 한 후 테이프를 붙여주고요. 이거를 다시 박스에 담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사출이 완료가 됐고요. 기존 생각했던 백 개의 수량은 좀 부족하고요. 어, 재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 어, 지금은 한 팔십 개가 채 안 되게 나왔네요. 이렇게 수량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본어로 하는 제품이라 지금 바로, 어, 발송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장면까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가 와서 기다리고 있죠. 네, 그냥 실으시면 돼요. 밤늦게까지 고생이 많으시네. 그러니까. 자, 박스를 실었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자, 밤늦게까지 수고하는 사람들이 많죠. 자, 차는 갔습니다. 이렇게 밤늦게까지 일하는 분들도 많고, 또 사출이라는 직업상 밤늦게까지 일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 같은 경우는 일찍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늦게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시간 같은 경우는 시간이 금요일은 일월 이십구일 밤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차량을 거의 한 백 개나 이백 개, 삼백 개 정도는 양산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 유튜브 끄래니까네. <laughs> 그 소리 여기 다 들어가. <laughs>